예. 또 여기는 이제 행사장이에요 공연장이 아니고 이제 행사장 바이브로 OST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 혹시나 제 팬서비스가 역겨우시다면 눈을 가려주시고 예. 어차피 행사장 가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아, 저 친구 열심히 사는 친구구나 어필해야죠 부딪힌 널마주자 파도 소리 들려 영화 속의 장면 같아 부딪힌 파도 소리 혹시 내 맘이 너에게 닿을까 진심만 가득 꺼내 너에게 가져다 줄까 어둠 내린 바다에 너의 맘이 되어줄게 흔들리는 파도소리 혹시 나내 맘이 너에게 닿을까 진심만 가득 꺼내 너에게 가져다 줄까 어느날마다에 등대가 되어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재롱잔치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정말 자주 할 거예요. 더 많은 곡들과 더 재밌는 편곡 또 이것저것 또 커버곡도 하고, 재밌는 것도 하고 그만큼 말은 줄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인대규 실장님, 죄송합니다. <laughs> 네, 어, 이제 진짜 마지막 곡이고요. 어, 12월에 할수 있도록 원래는 11월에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연말이다 보니까 공연장이 꽉 차고 또 이렇게 아 아쉬운 상황이 많이 생기죠 이 놈의 코로나 때문에 그럼 우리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예 아까 너무 가까지 가지 말라고 해서 예 저는 백신 맞았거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예. 예. 진짜로 마지막 꼭 들려드리고 오늘 이렇게도 와셔서 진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돌아가시는 길 따뜻하고 건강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뵙는 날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고 예, 다 괜찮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신 분들, 또 제가 아는 분들도 있을 텐데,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건강하시고 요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 게 들려드리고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포만나까 제가 놀러다 되거든요 <laughs> 예, 샤이니어스타 들려지고 올라가겠습니다. 음. you know not 계상은 아쉽죠. 예, 마지막 인사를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탕미스님